말씀의 제목이 성령 충만함입니다. 오늘은요, 성령 강림절입니다. 우리가 흔히 오순절이라고 하는 그러한 절기인데요. 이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라는 것은 부활절 후 오순 다섯 번의 십 일을 보낸 후에 맞이하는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또 기억하는 절기이죠. 교회는 큰 세 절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탄절입니다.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기뻐해야 하는 날이죠. 또 그 다음이 부활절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의 새로운 탄생을 축하하는 것이 부활절입니다. 세 번째가 성령 강림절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탄생을 축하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성경은 예수님과 성령님에 국한시키지 않고 우리들의 다시 태어남과 교회의 태어남을 함께 축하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개혁교회는 이 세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사순절을 거쳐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오일 사이를 부활절, 대부분 사월 팔일에 이 부활절을 지키고 있죠. 또 부활절 이후 일곱 번째 주일인 성령 강림절, 이 오순절이라고 부르는 절기를 우리들은 지킵니다. 교회 생활하시면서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셨을 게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키지 않는 게 있죠. 맥추절과 추수감사절입니다. 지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성령 강림절이 유대인에게 있어서 칠칠절, 맥추절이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 추수감사절은 구약시대에는 보리추수와 밀추수, 또 짐승을, 짐승의 털을 깎는 일 년에 한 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소득의 일정 부분을 떼어 드리면서 추수감사절을 지켰지만 지금은 소득이 일 년에 한 번 있거나 두 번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매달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으로 십일조를 드리죠. 그러므로 추수감사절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잘못됐다는 것은 아니지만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이유가 열세 번째 십일조를 드려라 라는 것들이 많습니다. 추수감사절에 헌금을 얼만큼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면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십일조를 한 번 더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세요. 그것은 의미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저희 교회는 추수감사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개혁교회의 삼 대 절기인 성탄절과 부활절 그리고 성령 강림절, 이 세 절기가 교회의 절기이고 우리 개혁교회의 절기이며 우리 교회가 기뻐하며 또 꼭 알고 있어야 될 그러한 절기입니다. 오늘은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고 성령 강림절이라고도 부르는 날이죠. 예수님께서 교회에 성령님을 선물로 주신 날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님의 인도 아래서 살아가며 느끼는 그 성령님을 교회를 통해서 믿는 모든 자에게 허락하신 너무도 귀하고 복된 날이죠. 유대인들은 유월절 이후 칠 주 후에 이 칠칠절을 지켰습니다. 이 칠칠절은 이스라엘의 건국을 선포하고 율법을 잘 지키기를 다짐하는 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오순절은 맥추절이라고도 부릅니다. 많은 유대인들의 축일을 가운데서 이 오순절은 특별히 미성년 소년들이 성전에 나와서 이제 성년으로 인정받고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고 전달하고 수호하기를 다짐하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오순절이라는 것은 다시 교회의 성전의 일꾼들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일꾼들이 일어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검을 잡고 전쟁에 나가는 소년에서 이제 어른, 장년이 되는 그러한 새로운 헌신자들이 일어나고 그들이 율법을 지키기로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개혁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령 강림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아 새롭게 되었다는 것을 상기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성령님의 뜻대로 믿음에서 살아가고자 다시 일어서는 그러한 날입니다. 단순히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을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우리가 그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되어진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나는 것, 교회가 일어서는 것, 하나님의 백성과 군사들이 일어섬을 뜻하는 날이 오늘 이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의 대부분의 교회들은 성찬을 베풉니다. 우리 부활절에서 성찬을 베풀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하얀색 스톨을 걸치거나 아니면 이 가운이 하얀색이므로 스톨을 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성령 강림절이기에 붉은색 스톨을 걸쳤습니다. 스톨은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죠.
이 스톨은 앞과 뒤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과 흰색이 하나로 되어 있고요. 보라색과 녹색이 또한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붉은색은 보혈과 승리의 순환, 승리, 불을 상징하며 수난주일, 성령 강림주일, 또 목사 안수식에 사용되어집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흰색은 성결과 기쁨, 즐거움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성탄절과 부활절, 결혼식, 성찬에 보통 이 흰색의 스톨을 사용합니다. 보라색은 위험, 청결과 영적 씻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수난절에 사용을 합니다. 초록색은 성장과 영원성, 소망, 희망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오순절 이후 성탄 전까지 대부분 초록색 스톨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강단에 맞추어, 이 절기에 맞춰 만약 강단에 꽃을 꽃꽂이를 하거나 뒤에 무엇인가를 걸 때는 웬만하면 이 절기 색에 맞추어서 강단을 꾸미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장례식 때에는 보통 검은색이나 흰색의 스톨을 사용합니다. 목회자들에게 검은색 스톨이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목회자의 가운이 검정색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가운을 입기도 하고 목회자에게 따로 검은색의 스톨을 어, 구입하거나 사용하지 않죠. 그러나 목회자들이 목회자의 장례를 치르신 걸 본 적이 있으시면 아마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선배 목사나 후배 목사나 동기 목사가 검은색 스톨을 차고 장례 예배를 집례하다가 하관을 할 때 그 스톨을 벗어서 관 위에 놓아 함께 하관하기도 합니다. 또 특별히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으로 목회자에게 예전에는 목사님의 스톨을 자기에게 주시면 안 됩니까 하는 분도 종종 계셨다고 합니다. 특별히 중국에서는 이 목회자의 스톨을 믿는 성도들이 무덤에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기를 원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옳다 그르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그만큼 상징성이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시는가, 그것을 좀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초대교회에서 예수님의 부활 후 오십 일 되는 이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합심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신 이후에 자신들이 어떻게 될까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흩어지지 말고 성령을 받기 전까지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말고 함께 모여 성령 받기를 위해 기도하라 라는 말씀을 기억했죠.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이 오십 일의 시간이 거치면서 백이십 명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순절에 성령님이 불의 혀와 같은 모양으로 백이십 명 모두에게 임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성령 강림으로 이들에게는 놀라운 변화 몇 가지가 일어났습니다. 그 첫 번째는 같이 기도하고 같이 기다리다가 같이 성령님을 체험하고 같은 귀하고 복된 은사를 받아 이들에게 생성된 것이 공동체 의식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삼 년 동안을 예수님을 부지런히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공동체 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러 번 다툰 이유가 누가 높냐입니다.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와 식사할 때도 어떤 누구도 서로가 서로의 발 씻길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높다, 그러기에 낮은 네가 먼저 나의 발을 씻겨라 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것을 아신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야기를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녔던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을 하나도 알지 못하고 누가 높은가, 누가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자격이 되는가, 예수님께서 과연 누구를 자신의 좌우에 둘 것인가 라는 것에 그들의 모든 관심이 쏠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령님을 체험한 이후 하나같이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아껴주었습니다. 우리가 공동체라는 것을 서로 경험하게 된 것이죠. 성경에 보시면 사도행전에 보면 이들이 성령 받은 후에 자신들의 재산을 서로 팔아 함께 생활하는 그곳에 기꺼이 내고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들을 불러 모아 그들을 공양하기를 기뻐하고 원수를 용서하고 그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이 성령이 임했을 때 나타나는 첫 번째 모습입니다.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여 서로 서로를 하나의 공동체로 인식하고 인지하는 것이죠.
제가 목동에서 사역을 잠시 하고 중국으로 가서 돌아왔을 때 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목동에 워십팀이 있었습니다. 그 자매 두 명이 이제 같이 워십팀에 있었는데 언니가 제가 듣기로 갑상선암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장애인이셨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어렸을 때 아버님과 두 딸을 놓고 집을 나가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 교회에서 주일학교 때부터 거의 걷어 키우다시피 한 거예요. 어렸을 때는 천덕꾸러기로 컸겠죠. 근데 제가 갔을 때는 이미 청년부였습니다. 이 친구들이. 그래서 동생은 사회복지학을 전공했고 이 누나는 비슷한 사회복지 비슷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갔다 와서 들으니 이 언니가 갑상선암에 걸렸는데 이게 조금 심했던가 봅니다. 그랬는데 치료비가 없는 것이죠. 그 얘기를 듣자마자 제가 걱정이 됐습니다. 이걸 어떡하나. 가난한 집인 것도 알고 형편이 좋지 않은 것도 압니다. 그런데 그 교회 장로님이요. 장로님 중 한 분이 그 아이를, 그 자매를 불러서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라. 그리고 치료비를 다 줬다는 거예요. 네가 병원 갔다 올 때마다 나한테 와라. 무엇이 들어가든지 나한테 와라. 그래서 그 치료비를 다 줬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데 제가 그 장로님 알거든요. 인상도 우락부락하고 말씀도 없고 무섭게 생겼어요. 괜히 시비 거는 것 같은 분 있잖아요. <laughs> 그 제가 부교역자 때 그 장로님 피해 다녔어요. 괜히 시비 걸려서 싫은 말 들을 필요 없지라는 생각에. 아, 그런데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물었어요. 누구? 그분이 그랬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 자매한테 직접 들었습니다. 공동체라는 것은 그런 것이죠. 성령이 임하자 이들은 하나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을 하나의 공동체로 본 것이죠. 사도행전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사도행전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한 마음으로 역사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열두 명의 성도들은 오순절 이후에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모여 있었죠. 그러기에 도망가지 않았죠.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보았고 최소한 예수님의 부활을 또 승천하심을 들었던 그것을 믿고 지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거짓이 아니었죠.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면서 그들은 흩어졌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큰 힘을 가지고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어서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독립국가를 이루지 않겠는가라고 했던 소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그것이 산산이 부서졌죠. 예수님을 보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했던 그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칩니다. 그리고 난 후에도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안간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무서움이 있었습니다. 모여있긴 했지만 그들은 무서워 두려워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인 자신들이 여기 있는 것을 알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숨죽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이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은 큰 소리로 기도하기 시작했고 큰 소리로 찬송하기 시작했고 닫혀있던 문을 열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담대히 증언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이 문을 걸어 잠그고 로마의 군병들이 자신을 잡으러 오지 않을까, 우리 공동체가 여기 모여 있다는 것이 걸리진 않을까 두려워하던 그들의 마음에 성령이 임하자 그 문을 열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오히려 큰 소리로 증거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구세주 되심을 전하는 공동체로 바꿔 그들의 삶이 같은 믿음을 가진 것 같지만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 하나가 있죠. 그것은 나눔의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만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 우리가 함께 나눈다라는 것이죠. 성령의 임함으로 미움과 저주 대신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예전처럼 누가 잡힌다 하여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법정 앞에서 재판을 받을 때 베드로가 끌려갔습니다. 요한은 도망쳤어야죠. 도망치지 않습니다. 베드로의 옆에 서 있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그 재판장 앞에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곳에서 예전에는 부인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부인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옳게 하는 것이 맞지 않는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변화된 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하나의 공동체에 대한 생각을 갖게 하고 나누게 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한 성령님이 임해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교회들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서로를 경쟁 상대로 여기고 교회가 교회를 경쟁 상대로 여기면 다른 교회 이야기는 입 밖에도 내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은 매우 잘못된 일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이후에 보면 베드로의 설교가 나오죠. 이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 회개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회개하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세례를 받고 그 이후에 성령을 선물로 받은 것인데 이 성령의 선물이 무엇일까요? 방언은 아닙니다. 귀신을 쫓는 능력도 아닙니다. 병을 고치는 능력도 아닙니다. 앞을 내다보며 예언하거나 미래의 것을 맞추는 예지도 아닙니다. 성령의 선물이 무엇일까요? 그들과 동일한 성령이 임했다고 말하고 그들과 동일한 성령의 은혜가 회개하고 돌아서 세례를 받은 그들에게 임했다고 말하는데 그들이 받은 성령의 선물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원하는 성령의 선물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능력으로 병 고치기를 원하죠. 많은 목회자들이 병 고치기를 원합니다. 귀신 쫓기를 원합니다. 앞날을 맞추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성령의 선물이 아닙니다. 성령의 선물은 우리가 한 공동체임을 다시 기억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나누어 주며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하는 그 자리에 함께 있는 것이 성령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성령의 선물과 성경에서 성령님이 주시는 성령의 진짜 선물은 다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마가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성도에게 베푸셨던 능력이 우리에게도 베풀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귀신을 쫓는 능력도 아니고 병을 고치는 능력도 아니고 앞날을 예견하여 쳐다보는 예지와 예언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서로 진심으로 축하해 줄 줄 알고 서로 진심으로 도와줄 줄 아는 하나의 공동체로서의 자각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임으로 한 성령을 가지고 함께 기뻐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는 일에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을 받은 성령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오순절을 새롭게 생각해야 합니다. 단순히 성찬을 나누는 그런 날만은 아닙니다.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셨네, 그런 날만은 아닙니다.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탄생되었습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이 성령의 임하심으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성령님을 어김없이 선물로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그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그 성령의 내주함과 충만함의 증거입니다. 내 자신을 또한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충만함의 증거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것이 그 성령님의 내주의 증거입니다. 시기나 편견이나 미움이나 분당이나 파당은 성령의 내주의 증언이 증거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새 언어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서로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알아듣지 못할 말을 하는 것이 새 언어가 아니고요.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삶의 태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과 혹여 믿지 않는 저들에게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의 안타까움과 안쓰러움을 위해 기도하고 작은 도움을 내밀 수 있는 것이 새로운 언어입니다. 우리에게 또한 새로운 꿈이 있어야 합니다. 아직까지도 넓은 집에서 살고 씨씨가 높은 차를 타고 좋은 것을 먹고 입고 쓰는 것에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성령과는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오순절 강림 이후 제자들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열심이었고 그 전하는 사람 옆에 붙어 중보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과 함께 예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보이며 다른 사람에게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 일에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당부하셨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의 증거입니다. 무엇을 목표로 살아가는가? 그것을 새롭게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새로운 다짐을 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